용병을 갔습니다.
용병?
예.
무슨 용병이에요?
용병이요, 이제 그 해적 사냥꾼이라고 조로 같은 겁니다.
해적? 해적 사냥꾼?
예. <laughs>
아, 특전사 전역하고 나서 용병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은데 혹시 용병을 어떻게 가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주세요.
농담이고. 아, 용병 일단은 군 출신, 특전사, UDT, HID 이런 그냥 특수부대를 나와야 되고요.
군 출신.
그런 다음에 영어가 좀 필요합니다.
아, 필요해요?
예, 영어가 겁나 못했는데.
아, 영어 잘 못하잖아요. <laughs> 근데 필요해요?
<laughs> 엄청 자기소개서를 영어로 엄청 외웠어요. 아, 예, 그래서 안 돼요.
아, 여기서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못해도 갈 수 있습니다.
안 돼, 안 돼. 예.
<laughs>
못해도 갈 수 있는데 준비하세요.
외우시면 된답니다. 아, 준비해서.
<laughs> 네, 예. 근데 지금은 이제 많이 용병 자체가 수그러들어서, 예, 아마 그냥 저는 제 생각에는 그거 이라크나 이런 쪽으로 가시면, 육상 쪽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요.
아, 이라크 용병?
예.
아, 그러니까 그런 거를 어떻게 면접을 보고 어떻게 알아보는지를 아마 궁금해할 것 같은데.
아, 면접, 그러니까 알아보는 거는 진짜 많이 없어요. 그리고 아마 이제는 그 뭐냐, 뭐죠 그게?
어떤 거요?
그 육군 포털 사이트인가 거기서 이제 와서 알려주잖아요.
아, 인트라넷?
예, 인터넷 뭐 이런 거?
군 인트라넷.
예, 그런 데서 이제 뭐 지원해보라고 그런 것도 와요.
아, 그러면은 전역하고 나서는 그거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건가요?
예. 아, 그거는 이제 좀 찾아야 돼요. 예, 자기가.
찾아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뭐 어떤 데를 찾아야 된다 이런 걸 한번 알려주실 수 있어요?
어떤 요 저희 회사 해치글로벌 아니면, 예,
저희 회사 해치 글로벌. 일단 그게 대표적으로 좀 유명한 데인가요?
그쵸. 그 두 군데가 거의 한국 회사니까 좀
아, 그럼 지금도 그게 뭐 운영을 하고 있는 곳인가요?
아직도 타고 있습니다. 예, 예.
아직도 하고 있고. 그러면 혹시 용병을 얼마나 갔다 오셨어요?
한 2년 정도 갔다 왔습니다.
2년 정도?
예.
어디 어디 갔다 오셨습니까?
23개국 정도 갔다 왔는데, 예, 근데 거의 기본적으로 다니는 데는 아프리카, 예, 중동, 예, 그리고 어디냐, 저기 이집트, 예, 예, 거의 중동 국자 쪽이에요.
23개국을? 응. 아프리카, 중동, 이집트. 아, 중동 국가 쪽 그쪽으로 많이 가네요. 아, 아프리카, 중동 이 두 개 이제 지역으로 많이 가시고요.
예, 예, 거의 그쪽으로 이제 선박이 많이 가니까 그쪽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런 데 가면은 당연히 위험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어떠셨어요?
아, 예, 엄청 위험하긴 하죠.
많이 아, 실제로 해적들을 상대하는 이제 그런 일들을 많이 하신 거예요?
해적들도 보고 하긴 했는데, 그럼요. 예. 근데 저희도 어차피 총이 있으니까, 예, 건들 순 없습니다.
오. 그렇죠. 서로 건들지는 못하고.
서로 서로. 예.
근데 그러면은 용병으로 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용병으로 뭐 때문에 가는 건지.
아, 그게 이제 계기가 엄청 이제 친한 동기가 가 있었던 상태였어요.
네. 아, 가 있는 상태였고.
예, 가 있는 상태였는데 나도 이걸 한번 도전해 보자 하다가 이제 그렇게 빠져서 간 게 된 거죠.
아, 그럼 가서의 용병의 임무는 뭐예요?
용병의 임무는 저희가 해상 선박 그런 보안 요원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배를 이제 뭐
아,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민간 선박에 어떻게 보면 이제 용병으로서 이제 투입돼서 이제 가시는 거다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러면 사람 되게 궁금해할 거 있는데 얼마 정도 벌어요?
번 거. 제가 번 거는
네.
뭐 저의 옛날 기준으로 따지면 한 4, 500 월급.
4, 500.
예, 4, 500 정도.
별도로 따로 수당이라던가 이런 거는 없고
그게 이제 제가 한 만큼.
한 만큼?
예, 예. 그러니까 어떻게 인센티브 같은 거죠. 제가 이제 작전을 나가면 돈을 버는 거고.
아, 그럼 잠깐만, 월급 외에 아니면은 그 월급 400 외에 인센티브를 받는 거예요?
그
아, 인센티브 포함해서, 아, 포함해서 한 4, 500 정도 받은 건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다 인센티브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제가 한 달 있으면 그 작전이 뭐 한 개다 두 개다, 한 개 나가면은 뭐 한 300만 원, 뭐 두 개 나가면 뭐 400만 원 이런 식으로. 예.
오, 한 달에?
예, 그쵸. 이제 작전에 따라서 틀린 거.
한 달에 작전에 따라서.
예, 예.
오, 그렇구나.
그걸 알아두고 가시면 좋습니다. 근데 지금은 아마 고정급여예요.
아예 아예 작전이 많든 적든
예, 아예 이제 예, 예, 바뀌었어요. 이제 고정급여로.
바뀌었다고 하니까 말없이.
네.
그러면은 용병을 갔다 오신 분 입장으로서 용병 가는 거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이거는 저 생각에서 장난으로 안 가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뭐 여행으로, 예, 여행으로 뭐냐, 예, 뭐 여행을 다니고 싶다.
위험해서?
아, 솔직히 할 수 있는데 저희도 일하러 간 거니까 저희 특수부대 출신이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이제 장난삼아 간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진짜 이 선박을 지켜야겠다는 생각으로. 예, 거기도 우리나라 선박도 많이 타거든요. 예, 외국 선박도 타긴 타는데 우리나라 선주들도 있기 때문에 그 이제 마음가짐을 가지고 예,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용병을 혹시 고민 중이신 분이 있다면은 이 영상 꼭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꼭 한번 보십시오. <laughs> 이스톤.
<laughs> 짜잔.
<laughs>